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힐링을 찾아다니는 남자 힐링TV 홍특보입니다. 아, 오늘도 저는 몸이 근질근질해서 또 이렇게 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 그 같이 예, 정찰 산행 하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삼 일 전에 정찰 산행을 나와서 아, 그 능이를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한번 이렇게 나와 봤는데요. 산으로 어, 지금 이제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입구에 이제 한 이삼백 미터 올라왔나요? 올라왔는데, 아, 여기 다발 방패버섯이 이렇게 많이 난 모습이 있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아, 이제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이제 다발 방패버섯인데 식용버섯입니다. 이게 냄새를 맡아보면 냄새는 아주 뭐 상당히 좋죠. 근데 식감은 이제 별로 좀 냄새에 비해서 좀 이제 떨어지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이제 송이가 날물에 많이 나는데 올해는 좀 더 일찍 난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지금 이 자리는 아, 제가 송이를 많이 채취하는 그런 구황자리입니다. 그런 구황자리인데요. 아직 송이는 제가 이렇게 찾아봐도 송이는 없고요. 방패버섯만 이렇게 많이 나오고 쌀이버섯이 드문드문 보이기도 하네요. 이 방패버섯이 이제 다발로 이렇게 나죠. 다발로 나는데 또 방패같이 이렇게 크게 넓게 난다고 해서 다발 방패버섯입니다. 제가 이쪽으로 이제 다녀보면서 이제 구강자리를 두 군데, 세 군데를 다녔는데요. 아직까지 보이지가 않는데요. 조금 더 산으로 이제 높이 올라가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그, 아, 또 산에서 다른 구강자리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쌀이버섯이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쌀이버섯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쌀이버섯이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쌀이버섯이 아주 두실하네요. 이게 이제 색깔이 가랑잎하고 좀 비슷해서 그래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 아, 이게 보라쌀인가 했더니 송이쌀이네, 송이쌀이. 이 송이쌀이는 제가 이제 그 설명을 드리면 아, 송이싸리와 그 보라싸리 그리고 참싸리라 그러죠. 이제 틀린 점이 이 대가 틀리죠. 대가. 대가 이곳은 하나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아, 위에서 이제 이렇게 가시 형성이 됐는데요. 음, 그 보라 참싸리는 바닥에 딱 붙었죠. 그래서 넓게 이렇게 퍼지는 그런 형태고요. 이 송이싸리는 이렇게 한 가닥으로 올라와서 위에 이렇게 퍼집니다. 그리고 이제 잡싸리는 뭐 다들 이제 알고 계시는데, 아, 송이싸리하고 보라 참싸리를 많이, 예, 혼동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색깔은 약간, 아, 조금 바랬는데 아직까지 뭐 상태는 괜찮아요. 단단하네요. 단단하고, 아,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옷을 이제 옷 한번 채취를 해보고요. 아, 이것 다, 다 그렇죠. 지금 한 가달로 이렇게 올라와서, 그래서 위에서 이제 펴진 모습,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요것도 상당히 큰데 요것도 이제 뽑아보면 한 가달로 돼 있습니다. 아, 요것도 한 가달로 이렇게 돼 있죠. 한 가달로 이렇게 올라와서, 예, 이렇게 위에서 다시 펴진 상태고요. 아주 단단해요. 단단하고, 이거 이제 좀 그렇죠. 보면 송이싸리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 군데 이제 꽤 여러 개가 이렇게 올라온 모습인데요. 전부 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뿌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아, 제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또 오늘은 능이버섯 정찰 산행이기 때문에 아, 이런 싸리버섯이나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 어떻게든지 능이를 찾아내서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아, 힐링이 되게끔 또 즐거움을 드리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능이버섯을 찾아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요. 아, 여기는 아, 그 나무가 이게 호남잎입니다. 뭐 소나무도 이렇게 있지요. 또 참나무도 있죠. 아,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인데요. 그래도 이제 늘 이런 이곳에서 제가 능이를 따던 이제 그런 구강자리인데요. 아, 그래서 꼭 참나무만 있다고 해서 어, 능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요. 소나무가 있어도 이제 버섯이 올라오는데요. 여기 한번 보세요.
능이버섯이 여기 올라오고 있죠. 아주 세력도 좋습니다. 지금 이런 버섯이 크면 상당히 크게 이제 크는 그런 버섯이죠. 여기는 이제 보면 조릿대가 있고 소나무가 있죠. 소나무가 이렇게 있죠. 소나무도 있고 참나무도 있고 이런 곳이 좋은 곳입니다. 하여튼 시청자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아, 그래서 꼭 참나무밭만 찾아다니실 게 아니고 이렇게 호남림에도 이제 난다는 것을 아, 이렇게 기억하고 계셨다가 이제 산에 다니시면 잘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주 세력도 좋지요. 여기도 또 하나 이렇게 올라오죠. 예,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방을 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릿대 세간 잘 보시라 그랬죠. 이런 데 잘 보셔야 됩니다. 조릿대가 이렇게 아주 많지가 않, 않지 않습니까? 이런 곳을 잘 보셔야 돼요. 조릿대 많은 데는 이제 많은 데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아, 확률적으로 적다 이거죠. 있을 수, 있을 확률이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여튼, 이제 능이, 뭐 송이도 마찬가지지만요. 능이버섯을 이렇게 찾으실 때는, 아, 빨리 다니시면은 찾기가 더 어렵죠. 천천히 다니면서, 어, 가랑잎 색깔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천천히 다니면서, 아, 이렇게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이런 데가 아주 좋은 그런 자리입니다. 이 지금 낙엽이 많은 것 같은데요. 많지가 않, 않죠. 이런 데가 좋은 장소입니다. 조리대가 이렇게 있고, 아, 여기 하나 좀 하나 게 올라오네. 작은 게 여기 하나 올라오죠. 네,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그 조리대 세간이지 않습니까요? 조리대 세간에, 아, 이쪽에 또 있네요. 이쪽에도 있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제가, 아, 그, 능이를 찾아서 정찰 산행을 세 번을 했어요. 세 번을 해서 다 발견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 구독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지 좋은 영상 찾아서 아, 시청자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아, 그 굉장히 열심히 다녔는데요. 아, 결국 이렇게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많이 올라오네요. 아, 이곳은 지금 상당히 많은 아, 그런 지금 버섯이 나고 있는데요. 하여튼 걸음걸이를 지금 한 발짝 한 발짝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주 능이가 아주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곳을 가시면 늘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자세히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늘 설명드린 대로 어, 낙엽이 있더라도 그 중에서 낙엽이 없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 곳을 찾아다니셔야 됩니다. 이렇게 좀 찾아다니셔야지 그래도 발견할 그 확률이 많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이 아래쪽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이제 발견이 되면 그 언저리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참 좋죠. 예. 아, 이거는 지금 저기도 이렇게 세 개가 쭉 올라오죠. 자, 저기도 지금 몇 개 올라오는 게 보이죠? 보이죠? 제가 이 근방을 잘 좀 찾아봐야 되고요. 또 지금 이거는 어려서 채취를 할 수가 없습니다. 보세요. 아주 줄눈이가 이렇게 쭉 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줄눈이 이렇게 쭉 나죠. 아, 상당히 많이 납니다. 이렇게 적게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모습도 보이고, 아, 여기는 여기 다발능이, 줄능이, 다발능이, 그렇죠. 아, 이렇게, 아, 상당히 이제 많이 올라오는, 아, 그런 모습을 아, 볼 수가 있네요. 어휴, 어휴. 아, 상당히 좀 비탈이 져서요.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적게 이제 올라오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이렇게 쭉 올라오죠. 아, 이제, 이제서 능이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 상당히 좋네요. 아주 세력이 좋은 거 보니까요. 한 뭐 며칠 크면 상당히 많이 클, 아, 그런 버섯입니다. 아, 이제 시간도 좀 오래되고 그래서 하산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근방에 제가 더 이렇게 돌아보고요. 그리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좋은 영상이 또 있으면 잠깐 동안 또 영상을 담아서 이어서 보여드리긴 할 텐데, 아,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잘 보셨습니까? 잘 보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딱 눌러주시고요. 아, 저에게 힘을 주시면 제가 또 더 멋진 영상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